안녕하세요. 순디네 집짓기입니다. 오늘은 지붕의 숨구멍, 통기층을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지붕에 통기층을 만드는 이유는 첫 번째, 지붕에 공기층을 만들어 열 저항층을 만듭니다. 즉, 지붕에서 받는 더운 열기를 환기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 집 안과 밖의 온도차로 인한 결로 및 습기를 환기시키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 이러한 공기 순환을 통해 자재의 부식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지붕 통기층을 만드는 방법은 골조와 자재, 단열 방법 등에 따라 다르고 설계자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저희는 스틸하우스이고 지붕 외단열을 두껍게 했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리는 방법으로 시공하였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시멘트 siding을 실리콘 페인트로 페인팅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이 시멘트 siding을 처마 fascia에 붙여줄 예정입니다. 우선 옮기다가 반으로 동강내버린 못쓰는 아이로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 통기 구멍 부분을 버그 스크린으로 깔끔하게 마감하려고 했는데요. 자재를 잘못 주문해서 너무 꿀렁꿀렁거리는 제품이 왔습니다. 실험 삼아 시공해보니 역시나 이건 아니다 싶었고 siding이 흰색이라 더더욱 아니다 싶어서 컨티뉴어스 벤트라고 주로 처마 소핏에 시공하는 제품을 구매하러 갔습니다.
목재값이 지금 원래 더 올라야 되는데 업체들이 지금 매출들이 없으니까 올리지는 못하고 있고요.
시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앞서 사용할 공구를 소개해드릴게요.
가방이 있네?
가방이 들어있습니다.
가방이 들어있는 건 처음인데.
이건 하드박스가 아니라서 현장에서 그냥 들고 다니는 데는 가볍고 좋을 것 같네요.
아, 다 이렇게 바뀌었나, 이제?
아니야, 여기만 들어있어요.
아, 어떻게 알았어, 아빠는? 어구구구, 어구구구구. <laughs>
밀워키에서는 전동 타카가 두 종류가 나옵니다. 하나는 둥근 머리 못을 사용할 수 있는 타카고요. 하나는 F핀들을 사용할 수 있는 타카입니다. 이게 여기에 사용하는 못인데요. 이 각이 20도에서 22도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못의 이 굵기는 2.9mm부터 3.8mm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탄창에다가는 43발을 장착할 수 있다고 하네요. 못을 넣을 때는 요거를 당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면은 얘가 밀어주면서 착착착착 박히겠죠. 추가로 이 탄창을 보내줬는데 끼게 되면은 길죠 더?
네. 엄청 기네요.
네. 이거를 끼게 되면은 탄창을 끼워서 쓸 수가 있습니다.
거의 총인데, 이거?
총이야 이거. 이거 위험한 거야.
이거 사람 <laughs> 죽일 수도 있겠는데.
깊이 바뀌었죠? 연발 모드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길이는 적당히 조정하고요. 연발은 이 트리거를 당긴 상태에서 그냥 이것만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연발이 되는 거예요.
네. 어.
각재를 니은 모양으로 붙여볼게요.
귀가 먹먹하다.
그러게.
니은 모양 각재를 양옆에 달아 수평으로 실을 띄었습니다. 사이딩을 두 단으로 붙일 건데요. 핑크색 부분이 골조에 단열재를 붙인 상태고요. 그 위가 지붕 외단열재입니다. 첫 번째 층을 붙여보니 골조가 수평이라 골조에 맞춰 붙이면 될 것 같아서 다음 면부터는 실을 띄우지는 않았습니다. 골조 부분은 마감이 되었고 그 위 180mm 단열재 부분 마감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통기층을 위해 단열재에 바로 붙이지 않고 각목을 붙여 공간을 띄워주었습니다.
Sound. The hill is near, let's get right up.
그 위에 사이딩 2층 시공. 그런데 지붕 단열재 끝을 수작업으로 절단했기 때문에 여기에 각목을 대니 각 각목의 각도가 일정하지 않고 조금씩 각이 달랐어요. 그래서 각목 위에 사이딩을 붙였을 때 옆에서 보면 조금씩 울렁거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앞에서 보면 괜찮은데 측면에서 봤을 때 조금 완벽하지 않은 느낌이 들었어요.
Wanna be alone again.
지붕도 그거야?
Spite of all, you're my best friend.
그래서 찾은 방법, 조그맣게 각목을 자르고
Let's sit down, it's getting cold. All that glitter,
2x2 각목을 잘라서
something I don't wanna miss. The way you fall makes me want
이렇게 붙여줍니다. 각목과 각목이 만났는데 그냥 붙이면 안 될 것 같아서 목공용 본드도 발라주었습니다.
I know it's tough. Don't let anybody
그 다음 타카로 고정, 직각의 각목을 만들어줍니다.
There are days when we all feel like
그 다음 구멍 미리 뚫어놓기.
but we know that we're all diamonds in the rough. In spite of all, we are all we got.
한쪽 끝을 1층 사이딩 끝에 고정하고
We'll never be the same after That day.
반대쪽 끝은 지붕 단열재를 고정한 각목에 붙여주었습니다.
I don't ever wanna be alone again. In spite of all, you're my best friend.
그 다음 벤트를 고정해줍니다. 각목 사이즈도 벤트 사이즈에 맞게 만들어준 것입니다.
그러면 기와를 얹고 칠 2회차를 하고 기와를 얹고 나면 저렇게 안 될까?
아, 당연하지. 저 나무물인데 뭐 나무물.
이게
백시멘트를 준비해서 나사를 가려줍니다. 타카 박은 자리도 가려줍니다.
조금 더 묽어야 돼.
엄청 깔끔한데? 백시멘트 하니까?
정리 안 된 폼들은 깨끗하게 잘라내 주었습니다. 2층 붙일 때는 수평으로 붙이기 위해 각목의 레벨을 표시해 주었습니다. 중정 부분은 양옆에 벽이 있어서 외단열 시공을 하면 벽이 더 튀어나오기 때문에 한 단만 양끝에 여유를 두고 붙여놓고 혹시 몰라서 외벽 시공을 하고 나서 마감할 생각입니다.
2층 부분은 아빠 혼자 해보려고 사이딩을 반으로 잘라서 붙여주었습니다. 근데 혼자서 정확히 맞춰서 고정하기가 좀 어려워서 드디어 저도 지붕 위로 올라갔습니다.
When we wake, hear the birds and see the sun. Side by side, our fears are done. Oh, the good times just begun. Oh,
할수록 실력이 느는 것 같습니다. 나사도 미리 박아두었습니다.
found what we're looking for in life. Call us crazy, but things are finally right. With you and I, the future is bright. Oh, you and I, we got it. Oh, we don't need no more. Even in the hard times, you and I can weather any storm.
벤트가 흰색이라 흰색 컬러 피스를 사용했습니다.
Hear the crickets, see the moon. Side by side and through and through. No limit to what we can do. Oh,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Found what we're looking for in life. Call us crazy, but things are finally right. With you and I, the future is bright. Oh, you and I, we got it. Oh, we don't need no more.
Even in the hard times, you and I can weather any storm.
윗부분은 이렇게 가로상을 대어 지붕 마감재를 시공해 줄 것입니다. 이건 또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밑에서 보면 완전 깔끔합니다. 여기에 실리콘 페인트를 한 번 더 칠해줘야 하는데 또 까마득해지네요. 각 옆면을 이어서 전체 완성하면 좀 더 깔끔해질 것 같습니다. 지붕 내 모서리 중 두 쪽에만 환기 구멍이 들어가면 되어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부분만 다뤘습니다.
When we wake, hear the birds and see the sun.